자, 세 번째 곱셈 공식입니다. 다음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외우는 것보다는 지금 이걸 처음 하는 친구들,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냥 이런 것들을 직접 곱해봐요. 곱하면은 자연스럽게 익혀집니다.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잖아. 각 괄호에서 곱해지는 문자를 본다 그러면 엑스엑스엑스 세제곱이란 말이야. X 말고 문자를 하나 곱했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C도 있고 B도 있고 A도 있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X제곱. 어, 뭐 다른 문자 두 개면은 에이비일 수도 있고 비씨일 수도 있고 씨에이일 수도 있고 이러면은 이해가 좀 빨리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문자를 선택해주면은 에이비씨. 간단하죠? 근데 애석하게도 여기다가 별표를 하나 칠 건데 구 번은 이런 전개하는 게 되게 복잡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외울 겁니다, 여러분들. 유일하게 이거는 뭐 직접 전개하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외울 거예요. 근데 구조를 좀 파악하면은 외우기가 좋은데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시작하고 제곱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 나오는데 얘가 A가 여기도 곱해지고 여기도 곱해지는 거잖아요. 그게 이 뒤에 마이너스 파트들이랑 같이 곱해지면서 없어진다고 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수업 시간에는 이것들을 실제로 곱한 거를 보여줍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외워줘라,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아, 봐볼게요. 이거 외워서 쓸 거란 거. 얘는 직접 한번 곱해볼 건데 여기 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똑같잖아. 그럼 이걸로 묶어줘. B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비 그리고 여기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묶어줘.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하면 어때요? 이게 합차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죠. 그러면 합차를 할 때도 앞에 거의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개를 하시면은 A제곱 B제곱 이렇게 일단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A 네제곱 플러스 이 A제곱 B제곱인데 없어지면서 A제곱 B제곱 플러스 B 네제곱 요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어떤가요? 어렵지는 않죠? 음. 자, 그 저희가 곱셈, 다항식의 곱셈을 배웠는데 그 다음이 다항식 곱셈의 변형입니다. 변형을 하기 전에 우선은 대표 문제로 여러분들도 와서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곱셈이랑 친해지고 그 다음에 변형을 하는 게 변형을 익히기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대표 문제 이 번으로 과감하게 먼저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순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봐보세요. 지금 다음 전개식을 이용해 전개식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봐봐요. 일 번 문제만 한번 볼게요. 엑스 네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가 분배되기를 이렇게 이 녀석이랑 곱해줘야지 네제곱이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이 엑스 네제곱. 그 다음에 얘랑도 이렇게 곱해야 되는 거야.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얘랑 곱할 거는 없고 얘랑 곱해도 네제곱이 안 나옵니다. 여기 네제곱이죠. 곱했으니까 이렇게.
그럼 앞에 계수를 계산하면 x 네제곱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면 네제곱의 계수 몇입니까? 일 이렇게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얘도 한번 봐볼게요. 세제곱입니다. 그럼 세제곱이랑 상수 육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제곱이랑 일 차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사랑 사 엑스랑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그럼 일은 없단 말이야. 그럼 여기까지 끝이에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칠이죠. 마이너스 x 세제곱. 계수를 쓰라 그러면 마이너스 일만 쓰는 겁니다. 어떤가요? 어렵진 않죠. x제곱입니다. 세제곱이랑 곱해서 제곱이 될 수는 없어요. 차수가 곱하면 당연히 더 커지는 거기 때문이고, 그럼 제곱이랑 상수 구 엑스 제곱 그러면 일 차랑 일 차 플러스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일이랑 x제곱 그러면은 그냥 x제곱, 그러면 여기 무엇입니까? 십사 엑스 제곱 그러면 십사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x의 계수입니다. 그러면은 일 차랑 상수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상수랑 일 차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쓰면은 끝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대표예제 삼 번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딱 봤을 때 아, 곱하기를 못하겠다, 곱셈 공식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냥 곱해보는 경험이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얘가 아, 생각이 안 나, 앞에 걸 보고 올까요? 그것보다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생각이 안 나도 괜찮거든요. 직접 곱해보세요. 그러면은 얘가 앞에 거를 곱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 제트 엑스 이렇게 일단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삼 와이도 곱해요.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구 와이 제곱 이렇게 곱-, 분배를 해버려. 마이너스 육 제트 엑스 나쁘진 않죠. 플러스 이 제트도 곱해요. 옆에다 쓰겠습니다. 이 제트 엑스 그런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육 와이 제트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제트 제곱. 그러면은 당연한 거지만 제곱, 제곱, 제곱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여기가 x제곱 플러스 구 와이 제곱 플러스 사 제트 제곱 여기까지 끝이냐? 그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얘가 이렇게 곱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곱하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두 배가 됐구나. 그런 다음에 제트엑스도 마이너스 육 제트엑스 그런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여기가 어 이게 와이제트죠?
와이제트 잘못 썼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얘랑 얘랑 해주시면은 플러스 사 제트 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지막에 마이너스 육도 두 개가 있다. 와이제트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그거를 얘에다가도 이용할 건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 제곱 안에가 좀 불편하죠? 앞에 마이너스가 두 개나 있고 제곱 안에를 마이너스를 떼거나 붙이거나 이렇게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괜찮나요? 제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얘가 a제곱 이렇게 하자고 저기에서 했던 대로 플러스 b제곱 각자의 제곱들이 있는 거고 이거 두 개 곱한 거에 두 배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거 두 개 곱한 거에 두 배 비씨 이거 두 배 곱한 거에 두 배 이씨에이 이렇게 쓰고 싶다는 거예요. 어떤가요? 어렵지는 않죠. 좋습니다. 다음으로 삼 에이 플러스 이의 세제곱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어려우면 근데 전개하세요. 그래도 상관없는 건데 아까 선생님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선택을 좀 해줘라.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세 번 이렇게 곱해지는 게 있는데 그러면 각 괄호에서 곱해지는 문자를 선택하자. 삼 에이를 선택하면은 이십칠 에이 세제곱 이렇게. 그런 다음에 삼 에이 말고 숫자를 이를 선택해버리면은 곱하여 구 에이 제곱 이 곱하면은 열여덟 에이 제곱이잖아. 그게 세 개 있다는 거야. 그러면 오십사 에이 제곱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공간이 좀 좁아서 암산을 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A 한 개, 숫자 두 개. 그러면 삼 에이, 이 곱하기 이 사잖아요. 십이 에이에 삼 곱하면은 삼십육 에이. 이를 세 번 곱하면 플러스 팔. 어떤가요? 나쁘지는 않죠. 얘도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엑스 세 번. 그러면 팔 엑스 세제곱. 이거 두 번, 네, 이거 한 번. 그럼 마이너스 이십 엑스제곱 와이잖아. 이거 몇 개 있어? 이거 세 개 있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육십 엑스제곱 와이 이렇게. 그 다음에 얘 한 번, 마이너스 오 와이 두 번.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오십 엑스와이 제곱. 요렇게 일단 된단 말이야. 이거 몇 개 있어요? 이것도 세 개가 있는 거야. 엑스와이 제곱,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오 와이 세 번, 마이너스 백이십오 와이 세제곱 이렇게. 이게 우리가 곱셈을 하는 마지막 모습이라고 얘기를 했죠. 이렇게 하고 싶어야 되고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오 번입니다. 분배를 그냥 쭉 해요. 오를 곱해. 백이십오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그러면 오에, 오 엑스가 곱한 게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일을 곱해봐. 이게 기가 막히게 매칭이 잘 되게끔 준 거예요. 그럼 여기가 없어지면서 처음 거랑 끝에 거 세제곱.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겠다. 그죠?
삼 엑스를 곱해요. 이십칠 엑스 세제곱, 십팔 엑스 제곱 와이, 십이 엑스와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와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 제곱 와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 게 다 사라지고 처음 거랑 끝에 거에 세제곱 이렇게 남는 겁니다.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음. 대표예제 사 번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라고 나와 있고요. 한번 전개를 해볼 예정입니다. 얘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각 괄호에서 x를 기준으로 x를 세 번 선택하면 세제곱, 그 다음에 숫자를 하나 선택하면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여기에 x제곱이 일단 붙는 거예요. 아, 숫자 한 개면 x 두 개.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x 한 개면 숫자 두 개죠. 이, 삼, 일 수도 있습니다. 삼, 사, 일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사, 이, 일 수도 있는 거죠. 이것밖에는 없죠? 그러니까 이해돼요? 그 다음에 숫자를 세 개 선택하면 이, 삼, 육, 다시 이, 삼, 육, 사 곱하면은 이십사, 육, 사, 이십사 이대로가 끝인 겁니다. 어렵지는 않죠. 이 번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별표로 쳐놓고 우리가 이 세 개짜리를 지금 전개해도 되는데 여기 위에다가 아까 우리 별표 쳤던 식 있잖아요. 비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되고 삼 에이비씨. 마치 그림 맞추기 게임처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얘랑 얘랑의 차이점이 뭐겠어요? 지금 C 대신에 이가 들어간 거죠. 뒤도 그러한지 그냥 살펴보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가 C 대신에 이가 들어가면 얘가 사, 여기 매칭이 될 거고 C 대신에 이가 들어가면 얘가 똑같고요. 얘가 똑같은 거죠. C에 이면은 마이너스 이에이고 마이너스 이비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기다 식에다가 대입하는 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다시 여기 뒤에를 조금 잘못 썼는데 등, 등호 쓰고 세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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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이렇게 여러분들 써놓고 여기다 맞춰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나오겠죠. A 세제곱, B 세제곱, C는 이인 거니까 플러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에이비 이렇게 여러분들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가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삼 번입니다. 딱 봤을 때 가운데만 이제 부호가 다른 거 아니야? 그러면 앞에 거 사 엑스제곱 플러스 구 와이제곱을 묶어. 그런 다음에 육 엑스와이 곱하기 주-, 소괄호가 있으니까 중괄호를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럼 중괄호를 치고 여기서도 사 엑스제곱 구 와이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중괄호를 닫아주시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죠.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 사 엑스 제곱. 여기가 기본적으로 계산이 좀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삼십육, 엑스제곱, 와이제곱. 여기까지는 일단 이해가 되죠. 그러면은 앞에 거를 전개를 해! 그러니까 옆에다 쓸 건데 십육, 엑스 네 제곱. 그 다음에 두 배의 얘 곱하기 삼십육, 엑스제곱, 와이제곱이니까 칠십이, 엑스제곱, 와이제곱. 팔십일, 와이 네 제곱. 근데 삼십육을 하나 빼주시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제곱, 와이제곱. 그러면 정답이 어떻습니까? 얘가 이렇게 빠지면서 여기를 삼십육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죠? 어렵지 않아요? 사 번입니다. A 빼기 일, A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일, 네제곱 더하기 일이에요. 그냥 하나씩 하면 되는데 얘를 하면 에이제곱 빼기 일, 얘 두 개 곱한 게 합차가 돼요. 그거 곱하면 네제곱 빼기 일, 마찬가지 합차입니다. 그러면 다시 하시면 에이 여덟 제곱 빼기 일, 그냥 끝이에요. 간단하죠? 좋습니다. 대표예제 오 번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음식을 전개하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봤더니 얘를 딱 봤을 때 여러분들 공통된 부분이 있잖아. 그럼 이거를 잠깐만 치환해서 A라고 할게요. 치환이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복잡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를 공통 부분을 만들어서 곱하면은 곱하는 게 좀 더 쉽다는 거예요. 에이제곱, 이거 하, 중학교 때 많이 했던 거죠. 마이너스 사. 근데 그 다음에 돌려보내는 겁니다. 여기에 제곱, 세 배의 엑스제곱 플러스 x 빼기 사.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은 제곱을 해요. 엑스 네 제곱, 이 엑스 세제곱입니다. 이런 거 좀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삼도 분배를 해. 제곱, 삼 엑스 빼기 사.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엑스 네 제곱. 얘가 세제곱은 여기 한 개예요. 그런 다음에 제곱 해주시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쁘지는 않죠. 조금은 복잡해요. 길고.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네 개짜리란 말이야. 다 언제 곱하겠어요? 곱하는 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쉽지는 않으니까 얘도 공통 부분이 있는지 한번 잘 봐보면 여기랑 이 녀석이랑 만약에 이 녀석 곱해주시고 짝을 지었을 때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을 먼저 한번 곱해보면 봐봐요. 이거를 미리 알고 하는 겁니다. 삼 엑스 빼기 사 요렇게 얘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는 거를 알고 하는 거야. 빌드업을 한다 이거지. 그러면 얘가 A라고 두고 A라고 두고 A 빼기 사, A 플러스 이 계산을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나쁘진 않죠. 그 다음 돌려보내면은 좀 더 쉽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이러면은 지금 끝나는 거예요. 어렵진 않죠. 그러면 제곱을 하면은 x 네 제곱 마이너스 육 x 세제곱 플러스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육 엑스 빼기 팔. 그 다음에 정리를 또 해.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 이렇게 플러스 칠 엑스 제곱 육 엑스 빼기 팔 요렇게 되는 겁니다. 나쁘지는 않죠. 좀 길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삼 번이에요. 봐볼게요. 잘 모르면 막 곱해버려도 상관없는데 지금 가만 보면은 비슷한 꼴인데 B가 부호가 다르고 그 다음에 뭐 C는 이렇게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면 A 빼기 C를 이렇게 괄호치고 플러스 B만 부호가 다르니까 A 빼기 C 괄호치고 마이너스 B 부호가 가, 다른 녀석들만 뺀 거야. 그럼 이러면 합차가 되는 거잖아요. A 빼기 C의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그럼 이대로가 끝입니다. 다 그냥 곱해봐도 되지만 이러면 어때요? 좀 더 쉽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좋습니다. 자, 대표예제 육 번입니다. 이런 곱셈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곱셈을 해야 될까? 앞에 거 두 개, 이렇게 뒤에 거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할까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 생각에는 우리가 앞에서 얘 곱하기 이 녀석 이런 꼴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꼴들을 좀 익혀 나가는 거죠. 얘를 곱하면은 매우 간단하게 x 세제곱 마이너스 팔이 이렇게 나옵니다. 직접 곱해봐도 되고요. 곱한 게 직접 하지 않더라도 눈에 보이는 사람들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팔 어, 없어지고 끝에 거 세제곱이 나온다 이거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곱했을 때 아, x 세제곱 플러스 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그러면 여기가 x 여섯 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이렇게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제곱이 십이. 그러면 여섯 제곱은 양쪽을 제곱하는 거니까 십이 제곱 백사십사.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백사십사 빼기 육십사, 팔십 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이 번입니다. 그럼 여기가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지금 이것 값이 어떤 거듭제곱의 빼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얘가 앞에가 있는데 얘가 있잖아. 팔 곱하, 팔 빼기 칠을 한번 곱해본다고 해보죠. 이 전체에다가. 근데 막 곱하는 거는 안 돼요. 얘를 곱한 만큼 반드시 나눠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공교롭게도 일이어서 생략이 가능해요. 만약에 팔 빼기 오였, 팔 빼기 육이었다. 이러면은 이를 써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지금은 공교롭게도 일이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제곱 빼기 제곱이 돼버리고 팔 제곱 빼기 칠 제곱. 그럼 얘도 곱하면서 팔 네 제곱 빼기 칠 네 제곱. 합차가 계속된단 말이야. 이해가 돼요? 그럼 얘랑 곱하면은 팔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칠의 여덟 제곱 이렇게 나오면서 M, M 여기가 뭡니까? n이었는데 엠엔이 둘 다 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팔 더하기 팔, 십육이 되는 겁니다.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